이번에는 3강 신호 및 시스템 특성 세 번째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룰 그런 기출문제 유형을 갖다 파악을 한번 해보면, 일단 RL 회로가 주어졌는데 이 RL 회로에 대한 과도응답 부분을 갖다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순간적인 기전력을 구하는 문제 부분 나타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알아두실 것은 보통 이제 RL 회로 같은 경우는 시정수가 R분의 L로 이와 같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타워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게 되면은 인덕턴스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인데요. 인덕턴스하고 커패시턴스에서 LC 발진기의 발진주파수에 관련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LC 발진기의 발진주파수는 보통 2파이 루트 LC분의 1이죠. 그래서 이 식에 대입을 해서 바로 풀어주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증폭기 실효값이 10mV이고 잡음의 실효값이 1마이크로페럿일 때, 1마이크로볼트일 때 SNB로 갖다 구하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dB로 우리가 계산하라. 근데 이제 전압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20로그로 좀 해줘야 되겠죠. 20로그 VS, 그 다음에 V0 이와 같이 해서 계산해 주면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시스템에서 보게 되면 30dBm이다. dBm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절대이득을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30dB다라고 얘기한다면, 자, dBm이라는 것은 기준이 전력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10로그에 1mW가 기준이죠. 자, 그랬을 때 내가 원하는 X값을 이용하게 되면 바로 dB값이 나온다. 그 다음에 dB로 우리가 이제 이용했을 때 순서대로 통과했을 때 출력 전력은 얼마냐. 그래서 우리가 dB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더해서 계산하는 문제고, 최종적인 결과 부분은 바로 dBm으로 다시 바꿔주는 그런 경우죠. 그래서 dB는 더한다. 그래서 dB를 더해서 우리가 이득을 갖다 구하게 되고, 거기에 대해 입력을 갖다 곱하게 되면 출력 전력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잡음 전력이 마이너스 20dBm일 때 SNR이 10dB 이상이 되기 위해서 최소 신호 전력은 얼마냐. 그래서 SNR이 10dB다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전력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10로그로 이와 같이 계산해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10dB면은 바로 10이다라는 걸 갖다가 우리는 확인할 수 있죠. 자, 그걸 통해 가지고 내가 신호 전력을 최소값을 갖다가 구하는 문제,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력에 관련된 부분이죠. 로그 2일 때하고 로그 3일 때 값이 이제 주어졌어요. 그럼 만약에 이거 갖다가 풀 때 로그 10의 2가 그걸 3이 된다. 그래서 3dB다. 2는 3dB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로그 3 같은 경우 어떻게 돼요? 10로그 3이다. 그러면 여기서는 4.8dB다. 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줘서 이제 문제를 갖다 푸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0dBm이다 라고 한다면 이것은 이제 1mW라는 건 바로 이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손실이 30dB일 때 출력 크기는 얼마냐? 자, 손실이 30dB라는 것은 10의 3승 부분이 이제 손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계산하면 바로 나올 것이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입력이 주어지고 전력 이득, 그 다음에 출력 전력을 갖다가 한번 구해봐라. 그래서 그림이 주어지고 이득 계산하는 문제. 그 다음에 10dB 입력 전압이 1마이크로볼트로 출력되었다. 감쇠가 보니까 10의 마이너스 7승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 암산을 한다면 전압이니까 마이너스 140dB 정도 되겠네요. 자, 이것은 이제 뒤에서 차례 순서대로 한번 설명드릴 거 한번 살펴보는 문제입니다. 입력 전력이 1mW이고 첫째 단, 둘째 단, 이와 같이 셋째 단 했을 때 출력 전력은 어떻게 되느냐. dB는 더한다. 그래서 이거 갖다가 우리가 나중에 1mW를 갖다 곱해가지고 계산하면 된다. 이런 문제. 통신 시스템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 그래서 통신 시스템에 대한 특성을 갖다가 설명하는 그런 문제 유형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샤논의 정리에 관련된 부분이죠. 샤논의 정리 상당히 유명하고 자주 나왔던 문제입니다. 채널 용량 구하는 문제. 여기서 이제 개념은 뒤에 설명하겠지만 최대 값, 최대 용량이다. 이게 이제 중요한 최대 용량이다. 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이 이하로 보내야 되지 이상으로 보낼 수는 없다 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샤논의 정리는 기본이 이와 같이 잡음이 주어졌을 때 AWGN 즉 부가적 백색 가우시안 잡음이 주어졌을 때를 기준으로 하고 있다. 그때 SMB 집어넣고 샤논의 채널 용량 그 공식에 적용해서 풀어주면 된다라는 것. 자, 그 다음에 대역폭 주어지게 되고 SMB 주어졌어요. 그때 이론적으로 전송할 수 있는 최대 정보 용량, 이것이 바로 샤논의 정리를 이용해서 구하는 채널 용량이다. 그래서 채널 용량을 구할 때 필요하지 않는 것. 자, 그래서 샤논의 정리가 상당히 중요하고 많이 출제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바로 기출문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펄스 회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펄스 회로는 시험에 자주 나온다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알아두시는 것이 좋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펄스에 대한 정의를 갖다가 여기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떤 얘기를 갖다가 하게 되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런 얘기를 좀 할 수 있겠죠. 우리가 펄스라고 하는 부분은 앞에서 이와 같이 부분을 갖다 얘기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 폭이 얼마가 되는지 갖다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문제. 그런데 이 세상에서 바로 이와 같이 바로 변화가 되는 이런 펄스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이 부분을 갖다 하게 되면 스무스하게 이와 같이 증가하는 그런 형태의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펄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이제 임펄스성 잡음이다라고 아까 여러분들 앞에 임펄스다라는 표현을 갖다 썼었는데, 임펄스라고 하는 것은 갑자기 크기가 무한대로 이제 변하는, 순간적으로 무한대로 변하는 것 같다. 우리는 임펄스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임펄스성이다 그러면 갑자기 크게 변한다. 시간이 상당히 좁은 반면에 크기가 갑자기 변하는 걸 갖다 우리는 임펄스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일정한 시간 또는 전압이 또는 전류 진폭이 사인 파워는 다르게 급격하게 변하는 그런 걸 갖다 우리는 임펄스성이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불연속적인 전압이나 전류를 취급하는 회로에 펄스 회로라고 하는데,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 우리는 불연속이다 라는 표현을 쓰죠. 불연속이다. 불연속성이다 이런 표현을 갖다가 쓰게 돼요. 그래서 불연속이다라는 개념은 바로 갑자기 큰 변화를 갖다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현파 입력을 하는 것이 아닌 정현파 이외에 입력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는 여기서 한번 알아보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거 갖다 좀 실제적으로 펼쳐보면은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갖게 되고, 실제적으로 이런 펄스를 갖다가 만들어낼 수는 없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것은 이상적인 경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펄스 해석을 해서 우리는 먼저 duty cycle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duty cycle 상당히 중요하고요. 우리가 조금 더 식을 갖다 편리하게 만들어내기 위해서 duty cycle 갖다가 많이 이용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duty cycle이라는 부분은 바로 이와 같은 형태가 연속으로 이와 같이 발생했을 때 주기분지 플러스된 이 면 여기에 대한 폭이죠. 마이너스 부분이 아니라 플러스에 대한 폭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갖다 우리는 정의를 하죠. T분의 타우 곱하기 100%. 그래서 duty cycle은 보통 100%를 갖다가 곱해주는, 100을 갖다가 곱해줘서 퍼센테이지로 표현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게 되고요. 그럼 duty cycle 값만 알면 이 식을 통해서 우리는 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뒤에 설명하겠지만 duty cycle을 갖다가 T분의 타우 형태로 마치 곱하기 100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나타나게 되는데, D가 크다라고 한다는 것은 펄스 폭이 넓구나. 만약에 반반이다 그러면 50%구나 이렇게 돼요. 50% 넘는다라고 생각하면 결국은 이 부분 50% 넘는다는 얘기는 이렇게 되겠구나. 0의 부분이 좁고 1이 되는 부분이 크구나라는 것을, 즉 파형의 형태를 갖다가 우리는 예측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듀티 사이클이 얼마다 그러면 이 파형이 어떤 형태를 갖다 가지고 있어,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듀티 사이클 좀 많이 사용되고 있다. 혹시 또 전력 쪽에서 이제 공부하시는 분, 전력전자 부분에 공부하신 분들은 전력을 구할 때도 이 듀티 사이클을 갖다 활용하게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